안녕하세요. R&E 지도교사 연수 2차시 강의를 맡게 된 전주대학교 윤마병입니다. 본 강의는 1차시에 R&E 지도를 위한 동기유발과 주제 선정에 이어 과학영재들의 연구윤리 교육에 관한 내용입니다. R&E 활동에 참여하는 학생들과 지도교사 선생님들이 연구윤리를 더욱 잘 이해하고 이를 준수하는 R&E 연구활동을 돕기 위해 만들었습니다. R&E 프로그램은 과학영재 학생들이 과학자들처럼 처음 연구를 시도해보면서 연구를 체험하고 사사교육을 받는 그런 과정입니다. R&E가 이제는 미래의 과학자를 양성하는 영재교육을 넘어 최첨단 과학기술 시대를 살아갈 시민 모두가 더불어서 함께 행복할 수 있도록 하는 책임감 있는 윤리의식과 합리적인 민주시민의식을 키울 수 있는 교육 방향으로 발전해야 합니다. R&E 교육과정에서 그 연구윤리란 그저 지키면 좋은 그런 선택사항이 아니라 과학의 기초를 이루는 필수 요건이면서 연구윤리를 제대로 이해함으로써 과학의 특성과 본성에 대한 이해를 심화시킬 수 있는 그런 교육 기회로 활용해야 합니다. R&E를 지도하시는 선생님들께서는 이미 과학자의 연구윤리를 잘 이해하고 계시며 국가에서 제공하는 연구윤리 정보 포털 등을 통해 이미 많은 정보를 갖고 계실 것으로 압니다. 그래서 저는 연구 부정행위에 대한 설명이나 대책을 강조하기보다는 R&E 지도 과정에서 연구윤리를 적용하는 구체적인 그런 방법과 연구윤리 위배 사항에 대해 미리 대처하는 방법, 연구윤리 체크리스트 소개 등을 통해 학교 현장에서 R&E를 이끌어가면서 꼭 지켜야 할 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또한 학생들의 연구윤리 롤모델로 멘델의 사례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짧은 시간에 연구윤리에 대해 많은 정보를 드리지는 못하겠지만 R&E 연구의 현장 상황과 맥락 속에서 학생들 스스로 연구윤리의 의미와 중요성을 이해하고 또 이를 준수하려는 태도를 함양할 수 있도록 지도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연구윤리하면 먼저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논문 표절, 논문 조작, 저작권 침해, 연구 부정행위 등 어쩌면 부정적인 의미가 먼저 생각납니다. 연구윤리는 연구자가 연구를 수행하면서 지켜야 할 원칙이나 최소한의 행동양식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생명윤리와 출판윤리 등을 포함하는 광범위한 그런 용어라고 할 수 있죠. 이러한 연구윤리의 출발점은 정직과 정확성, 그리고 효율성과 객관성으로 이렇게 요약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먼저 정직성이라고 하는 것은 신뢰롭고 정직한 정보 전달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증거 자료를 조작하거나 표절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또한 정확성은 연구 결과에 대한 정확한 보고를 의미하는 것으로서 오류를 방지해야 한다는 그런 뜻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효율성이라고 하는 것은 합리적 판단과 증거를 중심으로 현명하고 낭비 없는 자원에 대한 이용을 말하는 것이고요. 마지막으로 객관성은 연구윤리에서 실험을 통해 알아낸 사실만을 전달하고 편견이나 주관적인 자기주장을 피해야 한다는 그런 것이죠. 이와 같이 연구윤리의 네 가지 요소들은 R&E를 수행하는 학생들이 지켜야 할 기본적인 원칙이면서도 필수 행동 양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연구자의 연구윤리 확보를 위한 지침은 교육부 훈령으로 잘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연구윤리 지침과 다양한 자료 등은 국가에서 운영하는 연구윤리정보센터 등 여러 홈페이지를 통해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R&E를 수행하는 학생들을 위해서는 부산영재교육진흥원에서 제공하는 R&E 지원센터 홈페이지를 통해 연구윤리에 대한 상세한 정보와 기타 R&E 운영 자료를 제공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을 수 있는 과제연구 가이드북은 R&E에 참여하는 모든 학생들의 필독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R&E 보고서를 심사하거나 과학창의연구 논문집을 이렇게 출판하고 심사하는 그런 과정에서 보면 학생들의 연구윤리 위반 사례가 다소 빈번하게 발견되는 그런 실정입니다. 학교 현장에서 더욱 철저한 연구윤리 교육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연구윤리의 지침 내용이나 연구 부정행위, 논문 표절 등 연구윤리 위반 사례 등은 이미 지도교사 선생님들께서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저는 창의재단 R&E 지원센터에서 제공하는 과제연구 가이드북에서 특히 유념해야 할 연구윤리의 적용에 대한 사례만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연구 대상이 생명체와 또는 직접 또는 간접적으로 관련되어 있는 그런 경우 이런 생명체에 해를 끼칠 가능성이 있는 연구를 할 때는 특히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또한 감염 위험성이 있는 대상이나 유해물질들을 대상으로 연구할 경우에도 주변에 위험을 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있으므로 조심해야 합니다. 둘째, 연구자는 정직한 방법으로 신뢰할 수 있는 데이터를 수집해야 하고 연구물이 출판된 후에도 본인이 출판한 연구물에 대한 데이터의 유지, 보존을 위해 노력해야만 합니다. 셋째, 연구윤리는 연구과정 전반적인 그런 이외에도 연구계획서를 쓸 때나 연구보고서를 발표하고 출판할 때에도 엄중하게 준수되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생길 수 있는 연구 부정 행위의 종류로는 위조, 변조, 표절, 부당한 저자 표시, 부당한 중복 게재 등을 있을 수 있는데 이에 유념을 해야 하며 연구윤리 체크리스트를 통해 엄중하게 자기 스스로 검증하는 과정을 좀 갖고요. 이 검증된 자료를 동료 연구자에게 확인받고 또 지도교사 선생님의 추가 검증을 이렇게 필요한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실제 학교 상황에서 자주 발생하는 연구윤리 위배 상황으로는 연구 데이터의 어떤 조작과 가공 또는 허위 연구 데이터 생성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타인의 저작물을 무단으로 인용하거나 복제하는 경우 특히 이론적 배경을 작성하는 그런 과정에서는 출처를 표시하지 않는 그런 인용 사례가 많거든요. 그리고 타인의 저작물을 가공해서 마치 자신의 연구 결과처럼 작성하는 경우를 볼 수 있는데 이에 대해서는 우리가 조심해야 합니다. 과학고와 영재고 학생들은 예비 과학자로서 처음 연구윤리를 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학생들은 아직 엄중하게 적용되는 연구윤리에 대한 개념이 정립되지 않은 발달 단계에 있는 학생들이기 때문에 지도교사 선생님들의 집중적인 그런 지도가 더욱 필요한 것 같습니다. R&E 연구 과정에서 혹시 발생할지 모르는 연구윤리 위배 상황과 그 대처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R&E 연구가 모두 끝난 후에 연구윤리 위배 사례가 발견이 되면 참 대처하기가 매우 곤란한 지경에 빠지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연구윤리는 예방교육이 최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연구계획서 작성 단계부터 지도교사 선생님이 표절 등에 대해 엄중하게 관리하고 있다는 그런 인상을 주어야 합니다. 또한 카피킬러 등의 표절검사 사이트를 활용하여 학생들 스스로 학생들이 제작한 저작물에 대해 표절 검사를 하도록 하고 또 이러한 표절검사 과정이나 연구윤리 과정은 교사가 주도하기보다는 학생들이 스스로 검사해서 이렇게 제출하도록 함으로써 자율적으로 연구윤리를 준수하도록 교육하는 게 좋겠습니다. 연구 종료 후에 연구윤리 위배 사례가 발견되면 재발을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엄중한 대처가 필요합니다. 만약 위반 사례가 발생하면 이와 관련해서 연구지원금을 반납시키게 한다든가 연구보고서를 철회하는 등 엄중한 조치를 취하여서 철저한 재발방지 교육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과학자로서 연구윤리의 롤모델 역할을 해주었던 그레고리 멘델을 R&E 참여 학생들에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멘델은 1822년 오스트리아의 과수원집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어려서부터 농사일을 도우면서 식물과 과수 품종 개량에 관심을 갖게 되었는데 17세 되었던 해에 아버지가 크게 다치면서 대학 진학이 어려워지는 상황에 직면했죠. 그래서 멘델은 대학교 대신 학비가 무료였던 수도원에 들어가게 됩니다. 수도원을 잘 마치고 25살이 되었을 때 성직자 서품을 받았고요. 그렇지만 멘델은 성직자로서 중고등학교 선생님으로 봉직하고 싶어서 교사 자격증 시험을 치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멘델은 교사 시험에서 낙방을 하게 되었고요. 결국 다시 빈대학에서 과학과 수학을 더 공부하게 됩니다. 빈대학 수업을 마치고 두 번째 교사 자격증 시험을 보았지만 이번에도 또 낙방함으로써 멘델은 교사의 길을 포기하고 수도원의 수사로서 그 길을, 수도자의 길을 가기로 마음먹고 수도원에 들어가게 됩니다. 수도원 생활을 하다가 34살이 되었던 1856년 멘델은 수도원 앞마당에 있는 정원에서 완두콩을 키우며 식물의 교잡 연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수도원의 정원이라고 해봤자 기껏 90평 정도 되는 작은 꽃밭이었는데 이곳에서 멘델은 9년간이나 완두콩을 재배하고 실험하면서 기나긴 그런 시간을 보냈던 것입니다. 아주 운 좋게도 완두는 유럽에서 매우 흔하게 재배되는 식물이면서도 우성과 열성인자가 뚜렷하게 나타나는 그런 작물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교잡 연구에 아주 적합한 그런 작물이었다고 할 수 있는 거죠.
멘델은 과학 실험에서 어떻게 보면 빈대학에서 공부했던 수학적 통계 자료를 활용하는 그런 아이디어를 과학 탐구 활동에 적용하였습니다. 그리고 멘델은 처음으로 이렇게 가설을 세우고 실험으로 검증해서 과학 법칙을 이끌어내는 현대의 과학적 탐구 방법을 잘 적용했던 그런 사례로 매우 유명합니다. 멘델은 9년간에 걸쳐 12,000그루 이상의 완두 교배 실험을 하였고, 또 그 각각을 손으로 직접 수분하고 꽃가루를 관리하는 등 긴 시간의 노력과 끈기, 철저한 어떤 실험 정신을 보여주었습니다. 멘델이 43세가 되었던 1865년 드디어 완두콩 실험을 통해 식물 잡종화에 관한 연구라는 논문으로 유전 법칙을 완성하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분리 독립의 법칙 등을 포함하는 그런 유전 법칙이 되는 거죠. 그러나 멘델의 유전 법칙은 그 당시에는 아무런 영향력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멘델이 전문 과학자도 아니고 한낱 수도승에 불과했었는데, 또 그리고 멘델이 수도원의 텃밭에서 이렇게 연구한 결과를 당시에 전문적인 생물학자들은 인정할 수가 없었고 신뢰할 수가 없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멘델의 연구 결과의 중요성을 알아보려고도 하지 않았었습니다. 그러나 멘델은 자신의 업적이 지금은 인정받지 못할지라도 후세 사람들은 그것을 인정하게 될 것이라는 어떤 확신을 가지고 언젠가 내 시대가 올 것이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1900년대가 되면서 세계적인 유전학이 크게 발전하면서 멘델의 업적은 유전과 진화의 문제를 해석하는 데 있어서 획기적인 대발견으로 가치를 인정받게 되는 거죠. 그리고 멘델은 유전학의 창시자라는 평가를 받게 되었습니다. 멘델의 실험은 그 계획의 정교성과 실험의 정확성, 자료 처리법의 탁월한 점, 논리가 명확하다는 점 등에서 생물학 사상 가장 뛰어난 그런 실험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멘델은 잡종 하이브리드가 새로운 안정된 종을 형성할 수 있는지에 대한 관심을 갖고 4년 후인 1869년에 인공선택에 의한 조밥나물 종의 잡종에 관한 연구라는 두 번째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조밥나물의 교배 실험은 완두콩에서의 성공적인 실험과 달리 오히려 정반대의 결과를 보여줍니다. 멘델은 자신의 두 논문에 대한 실험 과정이 완전하다고 생각했는데 상반되게 나타나는 두 결과를 설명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멘델은 자신의 논문 실패를 겸허히 인정하고 더 이상의 연구를 포기하게 됩니다. 그럼으로써 이제 멘델은 연구는 두 편의 논문으로 끝이 나게 됩니다. 그의 두 번째 논문 조밥나물의 잡종 실험 연구는 실패작으로 보이는 듯 했습니다. 멘델은 자신이 처음으로 이루어낸 완두콩에서 얻어진 결과들이 조밥나물에서는 거의 재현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인정하게 되었죠. 잡종을 형성하고 다시 분리시키는 유전의 원리는 완두콩에서 조밥나물로 넘어가는 순간 깨져버렸던 것입니다. 이를 계기로 멘델은 과학 연구를 완전히 접게 되고 수도원 본연의 업무로 돌아가 나중에는 수도원장으로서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멘델의 연구윤리는 수도자로서 더욱 엄격했다고 볼 수 있지만 현대를 살아가는 과학도들에게는 큰 규범이 되고 있습니다. 실패했던 것으로 보였던 멘델의 조밥나물 교배 연구는 현대에 들어 극적으로 반전됩니다. 1911년 토마스 헌트 모건은 초파리 유전자 연관 실험을 통해 멘델의 두 번째 논문을 완전하게 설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유전자 연관이라는 새로운 개념으로 조밥나물의 교배 실험 결과를 설명할 수 있었던 것이죠. 모건은 이 연구 결과로 1933년 노벨상을 수상하게 됩니다. 과학자로서 멘델의 창의성과 끈기, 인내를 배우고 그의 높은 윤리의식은 과학 영재들에게 큰 교훈을 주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R&E 연구 과정에서 학생들 스스로 체크하고 검토해야 할 연구윤리 체크리스트를 소개하고 마치고자 합니다. 한국과학창의재단에서는 청소년을 위한 과학실험 연구윤리 체크리스트를 개발하여 보급하고 있습니다. R&E 학생들은 탐구활동 준비 과정에서 제시된 10가지 체크리스트를 검토해보면 좋겠습니다. 탐구 모둠원 전체 구성원들 사이에 역할 부담과 주된 규칙 등을 약속하였는가? 탐구할 연구 주제를 팀원 전체가 같이 논의하고 결정하였나? 탐구 문제를 과학적으로 해결하기 위해 참고자료와 문헌을 기록해 두었는가? 사람이나 동물을 대상으로 하는 탐구의 경우 관련 법규를 확인하고 또 적법한 절차로 준비하였나? 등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R&E 연구의 수행 과정에서도 5가지 체크리스트를 확인해야 합니다. 모든 데이터를 연구노트에 기록하였는가? 유해 화학물 등을 다룰 때는 실험 안전지침을 잘 준수하였는가?
실험 과정에서 얻은 결과물과 자료는 모두 보관하였는가? 실험에서 얻은 데이터를 고치거나 누락하지는 않았는가? 실험을 마치고 폐기물 처리 등 실험 마무리를 완벽하게 하였는가? 등을 체크해야 합니다. R&E 참가 학생들이 연구 결과와 공유 과정에서도 연구윤리 체크리스트를 검토해야 합니다. 연구 결과 보고서에는 연구 제목, 요약, 연구의 목적, 연구 절차 및 방법, 연구 결과와 결론이 이런 것들이 다 잘 포함되어 있는가? 탐구 보고서의 저자는 모든 팀원들이 논의하여 결정하였고 또 정직하게 표시했는가? 같은 내용의 연구 결과를 여러 곳에 제출하지는 않는가? 마지막으로 지도교사 선생님의 검토를 받았는가 등을 체크해 보아야 합니다. R&E 연구 윤리 체크리스트를 활용하여 학생 스스로 검토해보고 지도교사의 확인 과정으로 책임 있는 R&E 연구가 이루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연구 진실성을 확보하는 그런 과정 속에서 성공적인 사사교육 프로그램이 잘 이루어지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